이번 의정뉴스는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 본회의를 통해 가결된 마약류 및 유해약물 오남용 예방과 중독 치료 지원에 관한 조례안 외에 환경 친화적 자동차 정비업 지원, 침수방지 시설 설치 지원, 안전한 과학실 환경 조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반도체 특화단지 인천 유치 지지 결의대회 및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조속 추진 촉구 결의안에 관한 이슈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인천광역시의회는 이천이십삼 년 네 번째 회기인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를 열어 상정된 안건을 심의하고 의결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성숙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천광역시 마약류 및 유해약물 오남용 예방과 중독 치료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가결되었습니다. 국제공항과 항만시설을 보유한 인천은 마약류에 대한 노출 가능성이 큰 지역으로 인천경찰청에 따르면 인천 지역의 마약 사범수는 이천십팔 년 육백육십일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천네 명으로 오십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전체 검거 인원 중 이십 대 이하의 마약 사범 비중이 이천십팔 년에는 백십삼 명으로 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백구십오 명으로 무려 사십구 점 삼 퍼센트에 달해 그 증가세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번 조례안은 마약뿐만 아니라 중독 증상을 유발하는 유해 약물을 별도로 규정하고 오남용 예방 및 체계적인 치료 지원을 위한 세부사항을 규정한 것으로 본 조례안을 통해 인천시는 시민의 마약류와 유해 약물의 오남용 예방에 노력하고 중독자 등의 치료와 사회 복귀 지원을 위한 시행 계획을 매년 수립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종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천광역시 환경친화적 자동차 정비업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가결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부의 적극적인 환경친화적 자동차 확산 정책의 기조에 비해 관련 업계에서는 전기 및 수소차 등에 대한 정비기술 이전과 교육적 접근이 어려워 환경 친화적 자동차 정비에 관해 다소 소극적이었는데요. 이번 조례안을 통해 인천광역시가 환경 친화적 자동차 정비업의 육성과 지원을 위한 기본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하고 인천 지역 내 영업장 소재지를 둔 자동차 정비업소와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시설 개선과 기술교육, 정비 기반 구축, 경영 안정을 위한 진단 및 상담 등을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김종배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천광역시 침수방지시설 설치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 조례안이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가결되었습니다. 본 조례안은 집중폭우로 인해 반지하 주택 현관문이 수압으로 막힐 경우 유일한 탈출구인 방범창이 폐쇄식으로 되어 있어 익사사고가 발생하는 등 근본적인 대책이 요구되어 이를 개선하기 위해 발의되었는데요. 이번 조례안을 통해 침수 방지시설의 개폐식 방범창과 물막이판을 추가하고 인천광역시는 주택 등의 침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침수 방지시설의 설치를 적극 권장해야 하며 반지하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건물주는 개폐식 방범창이 설치될 수 있도록 협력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이봉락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인천광역시 안전한 과학실 환경조성 지원에 관한 조례안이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가결되었습니다. 본 조례안은 과학실 내 안전장구관리 구축과 유해 화학물질, 폐수, 폐시약 등의 관리와 사고 대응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과학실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폐기물 처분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종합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을 통해 안전한 과학실 환경 조성과 체계적인 안전관리가 이루어져 학생들이 안전하게 탐구 및 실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통계입니다. 이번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에서는 조례안이 서른아홉 건, 기타 안건이 열일곱 건으로 총 쉰여섯 건의 안건이 상정 및 의결되었습니다. 쉰여섯 건 중 서른네 건이 원안 가결되었고 열일곱 건이 수정 가결, 한 건이 부결되었습니다. 이외에 보류 한 건, 기타 세 건으로 의안이 처리되었습니다. 다음 순서는 의회 이슈 픽입니다. 첫 번째 이슈 픽은 바로 반도체 특화단지에 관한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에서 인천시 의원들이 한뜻으로 반도체 특화단지에 관한 인천 유치를 촉구했습니다. 현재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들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유치입니다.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 줄여서 첨단특화단지라고도 부르는데요. 첨단특화단지란 전략산업 및 전략기술 관련 교육시설, 연구시설 및 산업시설이 혁신 생태계를 이루어 투자 및 기술 개발이 촉진되도록 하기 위하여 지정된 지역을 말합니다. 이 첨단 특화단지는 첨단 전략산업특별법을 근거로 이미 산업단지가 조성되었거나 조성될 지역을 특화단지로 지정해 인허가 간소화, 연구개발 예산 우선 배정, 인프라 구축 지원 등 막대한 지원을 제공하기 때문에 지방의 산업 생태계를 복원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세 개 분야에 대한 첨단 특화단지를 올해 상반기 중 선정할 계획인데요. 이 중 인천광역시가 노리는 것이 바로 경쟁이 가장 치열한 반도체 특화단지입니다. 경쟁자로는 경기도의 용인, 화성, 이천, 평택, 안성, 고양, 남양주시 등 일곱 개 기초자치단체와 광주, 전남, 경북 구미, 대전 등 광역자치단체 총 열네 곳가량입니다. 경기도만 봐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굴지의 반도체 강자들이 자리 잡고 있기에 과연 인천광역시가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그런데 예상과 달리 경쟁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었습니다. 현재 인천광역시에는 천삼백여 개의 반도체 기업이 상주해 있고 패키징 및 테스트 등 반도체 후공정 분야에서 세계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인 엠코 테크놀로지 코리아와 스테츠치팩 코리아를 비롯해 글로벌 반도체 장비 기업인 한미 반도체 등 굴지의 기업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인천광역시의 수출 품목 일 위는 바로 반도체. 이천이십이 년 인천광역시의 시스템 반도체 수출액은 우리나라 시스템 반도체 총 수출액의 약 삼십이 퍼센트인 백육십사억 달러로 전국 일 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인천광역시가 반도체 특화단지를 유치하고자 하는 곳은 영종도입니다. 영종도의 약 삼백육십이만 제곱미터, 백십만 평에 달하는 제삼 유보지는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시 토지 보상 등의 행정 절차 없이 바로 개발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 등 항공 및 항만 물류 분야에서 최적의 입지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인천광역시는 반도체 특화단지를 조성할 경우 약 십삼조 사천억 원 생산 유발 효과와 사만 오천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동산단은 소재, 부품, 장비를, 또 송도는 알앤디를, 영종도는 패키징을 각각 담당하는 첨단산업 생태계가 조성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 참 가슴 설레는 계획이 아닐 수 없는데요. 반도체 특화단지가 인천광역시에 성공적으로 유치될 수 있기를 바라며 인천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이슈픽은 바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D Y자 노선에 관한 이슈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이일 임관만 의원을 대표로 인천광역시의회 의원 십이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조속 추진 촉구 결의안을 발의했습니다.
수도권 동서축 교통난 해소와 인천국제공항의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확충이 시급한 상황임에도 지난 정부 때 국토교통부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수립하면서 GTX-D 노선에 대해 수도권, 비수도권 간 투자 규모 균형 등을 이유로 김포 장기, 인천 검단, 부천 종합운동장 구간만을 반영했는데요. 다행히도 이번 정부가 인천 일 호 공약 중 하나로 GTX-D 노선을 인천국제공항, 영종, 청라, 가정, 작전, 부천 종합운동장 노선으로 건설해 인천 서부권 주민들의 삼십 분대 서울 접근성을 확보함으로써 교통난을 해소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의지를 밝혀 이를 조속히 추진하도록 촉구하기 위하여 인천광역시의회 의원들이 결의안을 발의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국토교통부의 주도로 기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의 연장 및 신규 지티엑스 노선 확충 등을 연구하고 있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확충 통합기획 연구 용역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중에 그 결과를 발표할 수 있도록 진행되고 있는데요. 인천공항공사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육일 인천공항 철도 네트워크 확충 방안 연구 용역을 착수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경우 현재 철도 접근성이 부족해 버스, 승용차 이용객으로 편중되어 있고 이천삼십 년 자동차 수송 분담률이 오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철도 네트워크 확충이 시급한 상황으로 해당 이유에 따라 본 용역을 통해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하는 GTX-D Y자 노선의 사전 타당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인천광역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는 GTX-D Y자 노선이 공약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조속 추진 촉구 결의안을 제안하여 원안 가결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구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본 결의안이 상정되어 원안 가결되면서 대통령실과 국회 국토교통위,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인천광역시에 결의문을 발송했습니다. 인천광역시도 인천공항행 GTX-D 노선의 반영을 가정하고 이 노선을 제이 공항철도가 공용해 제이 공항철도의 사업성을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면서 GTX-D Y자 노선 추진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철도 접근성이 부족해 버스나 승용차 이용객으로 편중되어 있어 이천삼십 년 자동차 수송 부담률이 오십 퍼센트 도달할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GTX-D Y자 노선이 건설되면 인천 서부권 주민들의 삼십 분대 서울 접근성을 확보함으로써 교통난을 해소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모두가 노선 현실화를 위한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확충 관련 연구 용역 결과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GTX-D Y자 노선 현실화로 인천 시민의 행복 증진과 인천이 더욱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천 시민을 위해 인천광역시의회가 노력해온 순간들을 살펴보는 의회 인스타. 이번 회기에는 어떠한 활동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시민과 함께하는 연등축제에 불자 및 시민 이천여 명이 참석하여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인천광역시의회 허식 의장은 축사를 통해 인천시민 모두의 화합과 상생을 기원하는 메시지로 인천광역시의 미래를 발언하며 참석한 주요 인사 및 시민 모두와 함께 자리를 빛냈습니다. 또 지난 오월 십사 일에는 만 오천 명의 인천 지역 의료기사의 위상을 높이고 화합을 다지는 이천이십삼 년 인천 의료기사 연합학술대회 및 기자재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이날 행사에 참석한 허식 의장은 인천 지역의 의료기사들이 교류를 통해 발전하고 전문 분야가 해외로 수출될 수 있는 역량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며 본 행사 개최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오월 십육 일에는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를 위해 지속적인 지지와 많은 성원을 보내준 삼백만 인천 시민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 성공 기념행사가 개최되었는데요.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인천광역시의회 이봉락 제일 부의장을 포함한 의원 십사 인 또한 인천시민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천만 인천시대 개막이라는 새 희망을 함께하며 유치 성공의 기쁨을 나눴습니다. 제이백팔십칠 회 임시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